동고동락을 함께 해온 수고하고 있습니다. 노시환 선수는 올 시즌 2년 2패 고종이 직접 이야기했던 소속팀뿐만 아니라 국가대표로서 큰 활약을 하여 조선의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대호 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먼저 이렇게 또 은퇴 투어를 준비해 주신 한화 구단께 감사드립니다. 성환이 형 선물 받고 좀 가슴이 찡한데, 성환이 형은 언제나 제 가슴속의 캡틴입니다. 대전 야구장 하면 솔직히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와가지고 대전 오면 항상 김태균 선수랑 류현진 선수랑 같이 밥 먹었던 기억이 제일 많이 나고, 대전은 저희 타자들한테 좋은 구장이기 때문에 좀 좋은 기억이 많습니다. 어쨌든 저기 노시환 선수랑 정우람 선수랑 정말 잘해서 한국 야구를 빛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몇 경기 진짜 안 남았고 오늘로서 11개 남았는데요. 더 잘해가지고 은퇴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대호 선수였습니다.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. 양팀 선수단이 이대호 선수를 중심으로 두고 함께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선수단 여러분, 앞을 봐주시고요. 첫 번째 동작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독수리 발톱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화이글스 세레모니 독수리 발톱, 독수리 발톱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단이 롯데자이언츠 선수들에게 알려주세요. 독수리 발톱 하나, 둘, 셋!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대호 선수의 두 번째 인생을 응원하는 화이팅 외치겠습니다. 오른손 주먹을 쥐고 하나, 둘, 셋! 화이팅! 네, 고맙습니다. 이대호 선수 그리고 수고해주신 선수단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이대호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.
4번 타자 좌익수 정재훈.